방금 굴려온 차량인데요. 자, 의뢰인님께서 이렇게 슬리퍼 클러치가 풀렸습니다. 이제 이미 회원님께서도 많이 굴렸던 차량이라 어, 슬리퍼 클러치를 이제 끼끼거리죠. 보세요. 끼끼거려요. 그래서 어떤 시간이냐면요, 얘를 여기다가 사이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얘를 잡아서 돌리는 거죠. 시계 방향으로. 그리고 잡아가지고 이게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얘를 잡아가지고 돌리거나 아니면은 얘를 돌리거나, 근데 얘를 잡아가지고 돌리는 거죠. 지금 한 손 하다 보니까 어렵거든요. 제가 이거 따로 제가 작업해서 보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차, 우리 차 기어가 망가진 거, 이런 거 두 대인데 하나 서보, 얘 서보 교체했어요. 서보 교체했어요. 서보를 교체했어요. 교체했죠. 음. 교체하고, 이 플라스틱 기어다 보니까 망가지죠. 플라스틱 기어가 망가져요. 플라스틱 기어 하나 망가졌어요. 그게 다다다다다다 이래가지고요. 다 교체하고요. 어, 지금 주행해봤는데, 어, 이거죠? 이거 단계죠? 어. 네, 괜찮아요. 서보도 괜찮고. 교체 안 해도 되고, 기아 어, 바꿨고요. 서보 콘도 바꿨어요. 자, 히트싱크도 했고, 예, 출고하도록 할게요. 일단 슬리퍼 클러치 잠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이니까 어려우니까 따로 양손으로 할게요. 슬리퍼 클러치 잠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너트 있어요, 이게. 너트 잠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짜잔.